매일 정시에 학교에 오는 것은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를 높이고 제때에 졸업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삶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학교에 나와 수업을 참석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매 수업을 통해 배운 것을 중심으로 다음 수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성적은 업무 성과 및 수업 참여를 기반하므로 학생이 결석을 하게 되면 교실 활동 및 과제에 대한 학점을 취득할 수 없습니다. 자녀가 새로운 학년이나 새 학교로의 전환, 만성 질환 또는 기타 가족 문제와 같은 이유로 출석에 문제가 생길 경우 Fairfax County 공립학교 내의 다양한 자원을 통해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녀의 교사 또는 학교의 학생 가족 지원 연락 담당자에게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카운슬러와 교내 직원이 자녀가 매일 정시에 학교에 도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모든 자녀들이 학교에 등록하고 매일 출석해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자녀의 학년도 결석 횟수가 많아지게 되면 이를 학교 측으로부터 통보받게 되고 학교 직원이 학생의 출석률 향상을 높이기 위해 부모님께 연락하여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학교에 정기적으로 다니는 것은 아이들이 학교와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소속감을 갖도록 도와줍니다. 자녀의 출석률은 부모와 간병인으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정시에 학교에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아이들에게 인지시켜 주세요. 귀하의 자녀가 높은 학업 성취도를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학년도의 연례 준수, 휴일 및 교사 근무일에는 의사 및 치과 의사 약속 그리고 가족 휴가를 최대한 자제해 주세요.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Fairfax County 공립학교의 학교 일정입니다. 학교 달력은 학년도 동안 많은 종교적, 문화적 준수를 인정합니다. 이러한 공휴일은 알파벳 O로 표시됩니다. 알파벳 O로 표기된 날에는 교육위원회에서 시험, 퀴즈, 견학, 졸업식, 홈커밍 또는 Fairfax County 공립학교 내에 예정되어 있는 체육 행사를 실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지침했습니다. Fairfax County 공립학교의 종교 및 문화 준수에 대한 전체 목록은 규정 이이삼사를 참조하세요. 이알이라는 글자는 조기 해산을 의미합니다. 이 날짜에 학생들은 학교에서 일찍 집으로 보내집니다. 이 날짜에 보육 준비를 해야 하는 경우 그에 따라 미리 계획하세요. S D, S P, T W로 지정된 날에는 학교가 학생들에게 문을 닫는다고 알려줍니다. 이러한 휴일은 교사가 다양한 업무를 진행합니다. 이를테면 학년 보고서를 준비하고 학부모 교사 회의를 개최하며 교육 및 전문성 개발 훈련에 참석합니다. 때문에 향후 수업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 교육위원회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알파벳 H는 휴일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유형의 학생 휴무일에는 겨울과 봄에 추가된 휴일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의 그림과 같이 추가 포함된 임시 휴일과 일부 연방 주 휴일이 포함되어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알파벳 큐이는 분기별 채점 기간의 끝을 말합니다. 큐이 날까지 이어지는 날은 프로젝트가 만료되고 테스트가 진행되는 날일 수 있습니다. 학교 달력을 인쇄 및 보시려면 Fairfax County 공립학교 웹사이트를 방문하고 전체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 달력을 클릭하시면 인쇄용 학년도 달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교육은 아이들의 인생에서 가장 좋은 시작을 제공합니다. 오늘 학교에 출석하는 자녀는 내일의 놀라운 학업 성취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